안녕하십니까. 사이다중고차 이건웅 딜러입니다. 반갑습니다. 바빠요. <laughs> 영상을 많이 못 찍어서 죄송하고요. 간간히 이렇게 시간 될 때마다 올려드릴 테니까 하루 온종일 이런 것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밖에도 나가고 손님도 응대하고 뭐 기타 해야 될 업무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짬짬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마음 가는 대로 오늘 NF 쏘나타예요. NF쏘나타 19대 있고요. 120부터 330만원까지 있고요. LPG, 휘발유, 디젤 뭐 다 섞여 있네요.
차량용 송장들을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은 없애야 되겠네요. 사진 빼고, 사진 없는 데 빼고 검색을 하게 되면 18대 있네요.
안전한 엠파크가 될 수 있도록
120부터 330 변함없고요.
각 상가에서
첫 번째 NF쏘나타 LPG 06년 14만 킬로미터. 성능 점검 기록부를 한번 볼까요?
안전한 엠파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렌트 이력은 없는데 튜닝 이력에 불법이 있고 앞에 이빨이 싹 나갔네요. 예. 그냥 도레미파솔라 다 나갔네요. 차량 컨디션은 아주 좋아 보이진 않아요.
정밀 상황에서
9월 달에 갖고 왔고요. 사고도 많고 누유도 좀 있고 뭐 볼 조인트야 뭐 얼마 안 하니까 좋아 보이진 않네요.
큰 상태로 매우 위험하오니
가격이 아주 저렴한데 좋아 보이진 않아요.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내비는 없고 실내는 깨끗하네요.
다시 한번 각 상가에서 야간에
외형은 깨끗하게 잘 해놨네요.
하고 퇴근하시는 경우가 많아 위험하오니
전동 시트 있고 스마트 키는 없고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냥 운전 연습용으로 탈만한 차 같아요. 뭐 차 상태만 괜찮다고 하면 사고 이력 다 감안하고도, 예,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바로 다음 차 가볼게요. 은색이네요. 05년 16만 8천. 성능부터 쳐다보면 빨라져라. 요것도 사고가 있는데 주요 뼈대 골격은 먹지 않았는데 외형적 골격도 먹었고 단순 수리도 있고, 오, 누유는 없네요. 불량도 없고 용도 이력, 렌트 이력, 불법 이력 없어요. 요건 전 추천드립니다. 10월 5일날 갖고 왔고 성능 양호, 광택 클리닝 다 해놨다고 하네. 좋은 것 같습니다. 크롬 몰딩을 해놨는데 보통 부식이 있을 때 해놓는데 이건 부식 방지용인 것 같아요. 성능 여기 살짝 부식이 난 것 같긴 한데 저 정도 부식이야. 없는 차가 이상합니다. NF 쏘나타는 깨끗하네요. 차라리 요걸 LPG를 굳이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그게 낫겠는데, 휘발유 이걸 레자로 씌워놨네요. 벌집 매트랑. 요거 나쁘지 않아요. 열선 시트 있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139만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이 아주 긴데 150 흰색, 올도색 정찰가, 올도색, 올도색이라. 올도색은 중고차에서 같은 색깔로 했으면은 나쁜 건 아니에요. 교환도 그냥 그저 그렇고, 미세누유 2개랑 등속 조인트 불량. 차는 9월 29일날 갖고 왔고 4년에 5년씩이네요. 4년에 5. 흰색 바디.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주행이 아주 많네요. 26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있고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네요. 블랙박스 있고. 이거 살 바에는 이게 낫죠. 이게 나을 것 같아요. 클리닝 다 끝내는 거. 자, 오, 연식 좋네요. 08년 트랜스폼 갈리는 모델인데 LPG네요. 22만 탔고. 보자. 어휴, 요것도 싹 먹었네. 옆 우파네요. 우파. 쫙 밀렸네. 사고 상태는 많고 특이사항은 없고요. 미세누유가 조금 있네요. 엔진 쪽이랑 핸들 쪽에 10월 8일날 들어갔고. 야, 역시 저렴한 차들은 이유가 있어요. 실내는 엠보싱을 좀 해놨네요. 핸들 커버도 그렇고. 실내는 아주 깨끗한 것 같아요. 얘가 조금 오염됐구나. 코일 매트 깔아놓고 내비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있고 전동 시트 있고 썬루프가 있네요. 썬루프. 열선 시트가 안 보이네요. 트렁크 공간이 작죠. 적재 공간이 LPG여서 좀 적고, 열선 시트가 이거 트랜스폼 같은데?
이렇게 나오는 거 트랜스폼, 열선 시트, 여기 트랜스폼인데? 여기 트랜스폼이네요. 이거 당장 구매하셔야 되겠는데, 이건 아주 저렴한 거예요. NF 쏘나타가 아니라 트랜스폼입니다. 이분이 잘못 올리셨네. 잘못 알고 이렇게 가끔 개꿀 매물이 나옵니다. 잘못 알고 잘못 올린. 우리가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그런 건. 디젤 차가 나왔네요. 21만 킬로 06년. 교환은 앞쪽 단순, 뒤쪽 단순. 큰 의미 없고요. 이력 없고, 미세누유 오일팬 하나 있고요. 깨끗하네요. 8월 27일 차가 조금 묶였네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 디젤이어서 좀 묶인 것 같아요. 깨끗하네요. 차 외부는. 내비 같은 건 없고, 핸들도 깔끔하네요. 핸들 깨끗하고, 열선 시트 있고, 가죽 시트도 깨끗하게 관리됐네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있고. 연비 생각하시면 이거 추천드려요. 170만원이면 나쁜 금액 같진 않아요. LPG가 나왔네요. 이건 트랜스폼이 아니에요. 아까 요거 08년 트랜스폼이고, 이거 주행이 짧네요. 1인 신조 용도 이력 없음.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178만원, 9만원. 만원 한 장 속이면 안 됩니다. 있는 그, 오, 완무! 없어요. 이력도 없고, 미세누유 2개, 엔진 쪽에 2개, 핸들 쪽에 하나. 차는 엊그저께 갖고 왔네요. 진짜 엊그저께 갖고 왔네요. 1일 전에 갖고 왔네요. 11월 16일. 이야, 저기 거치형 내비 블랙박스. 10만, 아직 11만 안 됐고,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있고, 전동 시트 있고, 후방 카메라 연결이 안 됐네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후방 감지 센서는 있고요. 2채널이네요. 저는 1번으로 이걸 팔고 싶어요. 제일 좋아 보이네요, 매물이. LPG 매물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가격 대비. 07년 19만. 사실 볼 필요는 없는데 잠깐만 볼게요. 검은색을 혹시나 찾으시는 분이 있으니까. 연식이 하나 좋고, 주행은 9만 킬로가 길고, 단순 교환 있고, 이력은 없고, 미세누유 하나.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10일 전에, 8일 전에 들어왔네요, 차는. 요건 매립을 해놨네요, 내비를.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열선 이건 뭐 다 같을 거고요. 전동 시트가 없네요. 시트도 좀 찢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야, 싸제 오디오네. 저 같으면 여기 이 아까 요거 180만원짜리를 내비가 있는 걸 그냥 안으로 삽입을 해서 거치형을 내장형으로 만들고 후방 카메라를 달고 출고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얘가 훨씬 나아요. 뭐 요런 거는 사실 볼 필요가 없죠. 이렇게 주행거리가 요거랑 전혀 뭐 다를 이유가 없잖아요. 얘를 사고 말지 차라리. 뭐야 이거, 잠깐만. 어휴, 잠깐만. 이건 이따 보고, 얘부터 프리미어 고급형이네. 얘는 병적 관리 들어갔다니까 한번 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얘는 한번 보죠. 07년 프리미어 13만 킬로, 이력 없고 문짝 하나 단순 교환, 뭐 의미 없어요. 문짝 하나 단순 교환은. 미세누유 엔진에 2개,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차 갖고 온 지도 얼마 안 됐네요. 11월 4일날 갖고 왔으니까. 싸제 휠이네요. 호불호가 갈리겠죠. 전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외형은 아주 깨끗하네요. 정말 지금 여태까지 봐왔던 차 중에 제일 깨끗하네요. 실내도 매우 훌륭한데요. 주행 좋고, 기름도 많이 있네. 열선, 오토, 프로토, 전동 시트 있고, 휠이 이렇게 보니까 또 대만산 카페 같긴 한데 깨끗은 하네요. 오, 됐다. 썬루프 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 2채널 요겁니다. 요것도 팔고 싶어요. 220 가격이 조금 센데 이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망의 어디 갔어? 나 2만 킬로짜리 봤는데 여기 있다. 와, 걸려들었다. LPG 220만원. 이건 아닌 것 같은데 27,000킬로라니. 야, 220만. 아, 뒤쪽에 무너졌네요. 뒤쪽이 많이 무너졌어요. 이런 차는 사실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고가 나면 후루룩 밀려요. 그냥 뒷좌석이 안전하지 못하죠. 사실 그건 추천은 안 드리는데, 혼자서 운행하실 분은 타셔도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엔진 미션 먹은 차가 아니기 때문에.
누유 하나 없이. 이 사고차들이 이런 거가 더 좋아요. 사실 누유 같은 게 잘 없어요. 사고가 나고 나서 그때 싹 저기를 해버리거든요. 자, 주행거리 2만, 진짜네요. 주행거리 거짓이 아니에요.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이 채 안 됐고요. 아주 깨끗하네요. 사고 차량들이 원래 이렇게 깨끗합니다. 휠은 뭐 바꿔놓은 것 같네요. 이 정품 휠은 아닌 것 같은데. 내비는 거치형으로 들어가 있고, 실내도 사용감 정말 없네요. 깨끗하네. 기름도 가득 있고, 실제 주행거리 맞고요. 거치형 내비, 열선 시트. 저는 탈 것 같아요. 이거 저는 타요. 저는 무조건 타요. 아주 괜찮아요. 딜러들은 이런 매물 아주 좋아합니다. 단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비추합니다. 뒤에 태우시면 안 돼요. 쭉 내려가다 보면 다 고만고만해요. 고만고만합니다. 주행거리 12만 05년 근데 금액이 이 금액이면 안 하고, 얘 좋네요. 95,000 LPG. 이런 메리트가 하나씩은 있어야죠. 메리트가. 얘는 뭐야? 26만을 230에 어떻게 팔겠다는 거야? 내가 다 고만고만. 요 두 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두 대. 이건 330 볼 필요 없겠다. 너무 비싸요. 이거 살 바엔 트랜스폼이나 YF를 가고 말죠. 230. 요걸 마지막으로 볼게요. 비흡연차 1인 신조 여성운전 지인 추천 차량 흰 바디네요. 239만 킬로 06년 LPG. 보자. 이력 없어요. 사고 없어요. 누유 없어요. 비싼 이유는 있습니다. 10월 28일 차 갖고 온 지 20일 됐네요. 이거 금방 나가겠네요. 이건 조금 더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사실 금액을. 이 차 상태가 아주 좋아 보이네요. 아래 범퍼 하단부만 좀 긁힌 게 보이네요. 이건 어쩔 수 없죠. 아주 깨끗하네요. 아주 깨끗해요. 커버가 없네요. 엔진 커버 큰 의미 없고요. 거치형 내비 있고 실내도 매우 깔끔합니다. 옆구리가 좀 터졌네요. 시트가. 내비가 안 되는 것 같네요. 보통 내비가 되면 켜지거든요. 내비는 고장으로 보입니다. 제 생각엔. 아니면 차주가 전화가 왔네요. 아직 일하고 있어? 오케이. 난 안 먹어. 햄버거를 시켜 먹겠다고 하네요. 와이프분께서. 저는 속이 안 좋아서.
아, 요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매물입니다. 네, 요렇게 봤는데요. 사실 요쪽은 볼 필요가 없어요. 너무 비싸요. 비싸고 주행이 너무 많아요. 여기 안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차량 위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차는 트랜스폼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고 그다음 YF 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윤욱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